크록스 좀 에반가? 일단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저 갔다 올게요. 제가 이때까지 살면서 본 집 중에 거의 제일 더러운 것 같은데. 네.
인성? 오늘 안 나가는 게 목표였는데 당근이 오늘 팔려가지고. 문래동에 갈게요.
어, 유튜브를 하셔야.
유주?
유튜브.
주말에 와가지고. 오늘 무슨 요일이었지?
음, 궁금하지 않아?
이게 뭐야? 푸딩?
그니까, 응.
좋아.
먹어볼까?
어, 우와, 푸딩 종류가 많네.
정현이 거기 서볼래? 약간 색깔이 좀
나와요? 네. 아, 우리 어디 앉아?
어, 일 층.
일 층?
이거 뭐 나오고. 어, 이미 나오구나. 아, 이게 더 낫겠구나. 아.
저기 지하철에 불났다고 해서 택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꿈꾸는 침대, 안락한 소파, 행복한 쇼핑. 나비의 작은 날개짓처럼 행복이 시작됩니다. 혼수 가구 가전부터 인테리어 소품까지. 유월
오백 미터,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구백 미터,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몸 딱이다.
나 그러면 닌
추! 아샤치? 아망치는 내가 뭐 아망치?
싫어. 망한 거 싫어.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아샤추가 어딨어? 아, 뭐야! 아, 이거 진짜 어이가 없다. 빨리빨리 넘겨.
내가 계속 꼴등 꼴등하다가 갑자기
근데 갑자기? 와, 이 기하급수적으로. 와, 이거 미쳤어.
아, 아 이런 게 있어.
아이템 코너. 캐서린, 아, 얘 많이 쓰더라. 아!
아, 이거 별 주네.
아, 아이템을 또 많이 써야 돼.
뭐지? 난가?
<laughs> 여긴가? 와, 그럼 별 네 개야!
진짜? 아, 귀여워, 피노키오.
키노피오 왜, 키노피오 왜 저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야? 와, 일 등이야! 꼴찌였는데! 와, 이거 진짜 레전드다, 이거. 와, 플러스판. 저거 좋아하셔. 그거 탕수육 진짜 맛있잖아. 어, 그날. 그날 레전드였어.
아, 그날 근데 좀 충격적이지?
어.
음, 예쁜데?
딱 이런 전화를 받은 게 그래가지고 집에 아무도 없었어요. 또 마침 그래서 아 그래요, 떡하면.